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2년 3월 8일 화요일 최고의 날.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에 맞도록 하셨던 명령을 바꿔주시기도 하십니다. 에스겔 4장. 오늘부터는 다니엘 금식 21일에 들어간다. 내 묵상을 오랫동안 읽은 분들은 다니엘 금식이란 말이 그렇게 낯설 것 같지는 않다. 다니엘처럼 고기를 먹지 않고 채소, 과일, 물만 마시면서 하는 금식이다. 나는 이 다니엘 금식을 이전에는 1년에 두 차례씩 내 멘티들과 같이 하곤 했다. 21일간 각자의 기도 제목을 함께 공유하면서 자신의 기도뿐 아니라 다른 멘티들의 기도도 함께 해주면서 멘티들은 이 금식 기간을 보낸다. 이제 내일이면 우리나라 선거일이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세계의 정세도 오미크론도 모두 모두 다 기도해야 할 제목들임에 분명하다. 나는 어제 기도 제목들을 적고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일들과 내가 해야 할 일들의 자기 훈련서 역시 작성했다. 나 나름대로 요즘 나는 신앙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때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요즘 나의 생각, 언어, 행동, 태도 등을 자가 평가해 보았다. 율법적이어야 할 필요는 없지만 자기 훈련은 항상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한다. 해야 할 일들, 하지 말아야 할 일들, 기도 제목들을 다 적고 나니 괜히 벌써 다 이룬 것처럼 그렇게 기분이 좋다. 무엇인가의 도전은 항상 사람들의 마음에 생기를 불어넣어준다는 생각을 한다. 이번 주는 기도원도 하루 다녀오려고 한다. 사람이 계획을 세울지라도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임을 알고 주님께 먼저 기도로 모든 것을 올려드린다. 에스겔 4장 14절. 내가 말하되 아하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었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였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였나이다. Then I said, not so, sovereign Lord. I have never defiled myself. From my youth until now, I have never eaten anything found dead or torn by wild animals. No unclean meat has ever entered my mouth. 에스겔과 하나님의 대화가 마음을 따스하게 해준다. 지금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행동 계시를 이야기하신다. 에스겔이 직접 어떤 일을 행함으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전달하시고 싶어하는 메시지를 이야기하시는 것이다. 이해하기 쉬운 번역으로 이 상황의 몇 구절을 그대로 옮겨본다. 에스겔 4장 12절. 보리과자를 굽듯이 빵을 굽는데 사람들이 보는 데서 인분으로 불을 피우고 거기에다 구워 먹어라. 13절. 그리고 내 말을 전하여라. 야훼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른 민족 가운데로 쫓아보내실 것이며 너희는 거기에서 이렇게 부정한 빵을 먹게 되리라. 14절. 그러나 나는 이렇게 아뢰었다. 아, 주 여호와여, 저는 아직까지 부정을 타본 일이 없습니다. 어려서부터 이제까지 절로 죽은 짐승이나 찢긴 짐승을 먹은 적이 없습니다. 부정한 살코기를 입에 넣어본 적도 없습니다. 15절. 그분은 말씀하셨다. 좋다. 그렇다면 인분 대신 쇠똥을 피워 빵을 구워라. 이렇게 허락을 내리시고, 이 말씀을 읽으면서 신약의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이 저절로 떠오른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No temptation has seized you except what is common to man. And God is faithful. He will not let you be tempted beyond what you can bear. But when you are tempted, He will also provide a way out so that you can stand up under it. 우리에게 어떤 것을 명령하신다 하실지라도 무조건 명령이 아니라 이렇게 에스겔처럼 자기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다고 말하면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명령을 조금 완화시켜 주시기도 하신다는 것. 이렇게 에스겔은 하나님께 자기의 의견을 자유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하나님과 갖고 있다는 것이 참 보기 좋은 것 같다. 막무가내 하나님이 아니시고 우리의 연약함이나 제한됨을 하나님께 이야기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는 말을 귀 기울여 잘 들어주시는 하나님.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에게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어떤 말씀들인지요? 제가 다 감당할 수 있는 말씀들인지요? 그렇지 않다면 저는 얼마만큼 제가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 되나요? 그리고 주님 생각에는 제가 얼마만큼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주님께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자유하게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저에게는 이런저런 많은 생각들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에 기쁘신 것들만이기를 기도드립니다. 저는 이번 한 주는 계속해서 원고 집필을 할 것이며 곧 있을 한동대학원의 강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하늘로부터 받을 능력을 기대합니다. 나로 말미암은 것은 아무것도 없음이 너무나 감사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고린도후서 3장 5절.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 어제는 어떻게 하루를 보내셨나요? 오늘 그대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더욱 힘이 생기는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하나님으로부터 이 고백, 사랑의 고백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힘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느낌이 아니라고 제가 항상 강조하고 있죠. 느낌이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환청처럼 얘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것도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그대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오늘 또 이 시간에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은 그대의 한계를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한계를 내가 알고 하나님께 토로하고 하나님 나 할 수 없어요 하는 그 음성 하나님께서 소홀히 여기지 않습니다. 들어주십니다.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정을 그야말로 정상 참작이라고 할까요? 다 아셔서 잘 또 챙겨주시고 토닥토닥 해주시고 쓰담쓰담 해주시고 하나님이 그대가 이 하나님 앞에서 순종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홀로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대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죠? 오늘 또 사랑하는 그대 힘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께 더더욱 자유하게 이야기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